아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삐약TV의 서진입니다. 오늘 소진님, 삐약님과 함께 먹을 수 있는 학용품과 저희가 먹방을 해볼 건데요. 이거예요. 단 음식들과 불량식품이랄까? 그런 거 먹방을 할 거예요. 자, 이건 그냥 풀이죠. 풀을 열면은 마시멜로우가 있어요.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어요. 풀을 깨끗이 씻어가지고 마시멜로 구멍을 뚫어서 만든 거예요. 자, 이번에는 변기에 캔디 넣어서 먹는 거 아신가요? 그 가루 뿌려놓은 거 있잖아요. 이번에는 저희가 변기에 초콜릿을 녹여서 초콜릿을 같이 찍어 먹어볼게요. 가루 어딨지? 삐약삐약. 자, 먹고 있어? 나도 먹고 싶은데. 이게 바로 가루예요. 이따가 먹을 거예요. 이따 먹방 찍을 거예요. 2편에서 먹방을 찍을까? 1편. 벌써 1분 영상이 됐네. 자, 이거를
2편에서 먹방 찍을게요.
자, 이 핑크색 변기에, 아니야, 얘가 초콜릿이야. 여기가 섞고 여기가 초콜릿, 여기가 가루인데. 자, 그냥 할게요. 저희가 이제 가루를 넣을 거예요. 저기요. 자, 그럼 여기 초콜릿을 넣을게요. 노란색.
안녕.
자,
이렇게 저렇게요.
어머. 자, 초콜릿. 아주 소진님이 엉망진창으로 넣어놨습니다. 소진님 무릎에다가 카메라 두기. 자, 어쨌든 저번에 제 방 소개했죠. 스티커 뜯었고. 아, 어떡해. 망했죠? 가위! 가위!
가위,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된다.
아, 가위 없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녕,
된다.
제가 이겼어요.
영상을 망치지 마! 자, 이렇게 가위를 갖고 왔어요. 이 부분을 싹싹.
저 힘들어요.
이소름이 내 것도 빨리 줘.
자, 수진님 별명은 예솔이, 서진님 별명은 다영이, 자, 삐양의 별명은 예나여서 저희가 가끔씩 헷갈려요.
예나. 안 돼!
촬영하지 않을 때는 별명으로 부르더라고요. 빨리 닦으세요.
잠깐만요.
뭐 좀 씻고 올게요.
자, 그렇게 수진님의 자리를 비워주고 올게요. 저기요, 드신 건 아니죠? 이따가 먹방 챌린지예요.
안 먹어요.
자, 이 병에다가 가루를 넣을게요. 안 들어가. 이런 맛이구나. 아, 이불을 좀 치워야겠다. 아이, 귀찮게.
선생님 먹지 마세요.
님이나 드시지 마세요. 안 돼.
안 먹어서.
안 돼, 안 돼. 막내 주제. 어? 자, 가위로 빨리빨리 하지 마세요.
저 먹고 있는데요? 엉크.
저 한 번만 더 그렇게 막 연기하거나 먹으면 진짜 분노합니다, 분노. 안 돼.
마시멜로요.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가루는 먼저 으깨줄게요.
웃긴다니요.
이렇게 주먹으로 으깨줄게요.
아, 이게 진짜 안 잘려.
제가 해볼게요.
애소리 수진님,
네?
그냥 이거 초콜릿 여기 넣을까요?
여기다 제가 <laughs> 먹을 거예요.
네.
자, 먹방 챌린지!
알았어요.
자, 먹으려면은 음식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고 있는 거예요.
내 사탕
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풀인데, 풀 아까 안 보여드렸나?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줬어요. 아까 전에 보여줬습니다.
조금 먹을게요.
사장님, 풀을 왜 먹어요?
마시멜로예요. 너무 맛있죠?
알아요. 우리 저번에 같이 사서 만들었잖아요.
저희 저번에가 아니라 오늘이에요. 방금 전에 저희가 저희 집에서 풀 1시간 정도 아니야.
예, 1시간 전.
3분 전이야. 어쨌든
무슨 3분 전이야, 1시간 전이.
저희가 이거 5분 전이구나. 지금 영상 50분 가고 있는, 5분 가고 있는데 어쨌든 이걸 샀어요. 풀 필요 없길래 마시멜로 200원짜리를 사서 넣어놨죠. 맛있겠다.
그렇다고 먹으시면 안 돼요.
이따 먹방 찍을 거라니깐요.
그래서 이따 먹어야 돼요.
이걸로 청과 여기 드시 마세요. 이 쪼꼬쪼꼬 사탕을 쭉 찍어 먹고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노란색 변기도 있고 이렇게 초코 푸딩도 있어요.
돼요.
이거밖에 안 돼.
가루를 엉망진창으로 해놓은 요것도 있고요.
진짜 똥같이 보이기 위해서.
이게 포크.
여기에 넣은 가루 엄청 셔요. 지금 태풍이 불어가지고.
죄송해요. 태풍 몇 번째로 센 게 불어갖고.
이거는 제가 사온 사탕이에요.
그래서요.
제가 이미 빨아먹었기 때문에 수진님과 삐약님 못 먹어요.
그럼 여기에 이거 넣어주세요.
이거 광고에서 보셨나요?
여기에 또
이거
여기
수지
넣어주세요.
이거 여기다가 쭉 찍어 먹는 거잖아요.
있어요. 짜잔, 껌.
완전 신 거.
저 이거 껌 먹을게요.
광고에서 보셨죠?
안녕안녕.
너무 셔요. 너무 많이 뿌려주지 마세요. 근데 사탕 맛있어.
여러분들 지금 저희 엄마
또 애기 됐어요, 애기.
아빠가 공포 영화를 보러 갔어요.
어쨌든 지금 벌써 7분이기 때문에 2편에서 봅시다, 여러분.
안녕.
3편까지 있을지도 몰라.